호텔신라의 최신 실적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겉으로 보이는 숫자만 보면 어, 이거 좀 위험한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숨어 있거든요. 오늘 분석에서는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서 투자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네, 딱 이 숫자만 보면 정말 충격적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천이십오 년 들어 삼 분기까지 벌써 이만큼이나 순손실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당연히 걱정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멈추면 중요한 걸 놓치게 됩니다. 진짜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과연 이 숫자 너머에는 어떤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는 걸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건 크게 네 가지입니다. 먼저 호텔신라의 완전히 다른 두 얼굴, 이 두 사업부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재무제표 속에 숨어있는 중요한 신호들을 찾아볼 겁니다. 이걸 바탕으로 미래 전망, 그러니까 기회랑 리스크는 뭔지 따져보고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을 위한 핵심 포인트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지금 호텔신라는요, 정말 말 그대로 한 지붕 두 가족입니다. 한 회사 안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사업이 같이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 매출 비중부터 한번 보세요. 이 면세 사업, 그러니까 저희가 TR 부문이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와, 이게 전체 매출의 팔십사 퍼센트가 넘어요. 그야말로 회사를 먹여 살리는 거대한 공용 같은 존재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나옵니다. 이렇게 덩치 큰 매출 엔진이 실제로는 돈을 까먹고 있어요. 반면에 비중은 훨씬 작은 저 호텔 앤 레저 부문은 아주 탄탄하게 흑자를 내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지금 호텔신라가 처한 핵심적인 딜레마예요. 한쪽은 덩치만 크고 다른 한쪽은 작지만 알짜배기인. 그러니까 한쪽은 매출을, 다른 한쪽은 이익을 책임지는 정말 기묘한 동거를 하고 있는 셈이죠.
아니, 그럼 도대체 면세 사업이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는 걸까요? 보고서에서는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는 중국인 관광객들 예전만큼 돈을 안 쓴다는 거고요. 둘째는 환율 때문에 가격 매력이 떨어졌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항에 내는 비싼 임차료 같은 고정비 부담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런 상황이 회사의 재무 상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왜냐하면 이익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보면 또 다른 이야기가 보이거든요. 아주 중요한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저희가 처음에 봤던 게 이 어마어마한 순손실이었잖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장부상, 그러니까 회계상의 이익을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볼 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복잡한 회계 다 떼고 그래서 핵심 사업으로 실제로 통장에 돈이 얼마나 들어왔냐를 보여주는 말 그대로 진짜 현금 지표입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장부상으로는 손실이었지만 실제 현금은 플러스였습니다. 무려 천이백사십일억 원이 넘는 현금이 회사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야, 이거야말로 회사의 기본적인 체력, 그러니까 펀더멘탈은 아직 튼튼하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좋아요. 현금은 벌고 있다. 그럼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당연히 드는 생각이 있죠. 그래서 빚은 괜찮나, 버틸만 한가 하는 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행히 부채 수준은 아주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어요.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만약에 부채 비율이 오백 퍼센트를 넘어가면 큰일 나는 계약 조건이 있는데 지금은 그보다 훨씬 아주 훨씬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재무적으로는 아직 버틸 체력이 충분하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현재 상황을 쭉 짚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시선을 미래로 돌려볼까요? 앞으로 호텔신라 앞에는 어떤 기회와 리스크가 놓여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텔신라의 강점, 정말 막강합니다. 아시아의 핵심 공항들은 다 꿰차고 있죠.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도 전부 명품들이죠. 근데 이게 동전의 양면 같아요. 이 막강한 강점이 동시에 가장 큰 리스크가 됩니다. 왜냐? 결국 변동성이 너무 큰 여행 산업에 모든 걸 걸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회사도 이걸 알고 이런 리스크에 맞서기 위한 삼 단계 전략을 내왔습니다. 첫째, 쓸데없는 비용 줄이고, 둘째, 중국 관광객에만 목매지 말고 고객층을 다양하게 만들고, 셋째, 국내든 해외든 모든 사업장에서 이익을 더 내도록 하겠다. 결국은 뭐 뼈를 까먹는 노력으로 체질 개선을 하겠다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을 종합했을 때 호텔신라에 투자를 고민하는 분이라면 뭘 핵심적으로 봐야 할까요? 핵심만 딱 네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겉으로 보이는 순손실 숫자에 절대 속지 마세요. 실제 현금은 벌고 있습니다. 둘째, 돈 버는 호텔과 돈 쓰는 면세, 이 두 사업부의 줄다리기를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셋째, 그래도 아직 빚 문제는 없는 재무적으로는 안정적인 상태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호텔신라의 부활은 면세 사업이 살아나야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로서 우리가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알짜배기 영웅인 호텔 사업이 지금 힘들어하는 덩치 큰 거인 면세 사업을 다시 일어설 때까지 끝까지 버텨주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호텔신라 투자의 핵심이 될 겁니다.